폭렬송. 아, 근데 어제 애니 상영회에서 과자 먹으면서 저거 보고 있었다니까? 아, 근데 재밌더라 진짜. 나 진짜 다크니스가 제일 웃겨.
누구보다 앞에 서 있을 테니 방패 대신 마구 부려먹어다오.
여성분을 방패 대신으로 쓸 순 없죠.
바라던 바다.
<laughs> 아니, 저 숨소리가 좀.
매번 몬스터에게 잡아먹힌다니까요.
오히려 바라던 바다.
그 진짜 정상적인 애가 없긴 하더라 진짜. 근데 다크니스가 제일 이상해. 이게 이제 오늘요 광고인데요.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이라는 애니메이션으로 나온 거예요. 애니메이션 기반인 건 맞지만 이번에 별도로 진행이 이제 된다고 하니까 얼마 전에 출시된 게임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애니랑 이미 똑같이 나오는 거라서 애니메이션을 꼭 봐야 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풀 더빙을 넣어서 했다고 하니까 거기에 포인트 맞춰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험의 시작에 빵파르르.
당신은 불행히도 방금 숨을 거두었어요. 당신은 죽었습니다.
이게 이제 보면 애니에서 주인공이 쓰잘데기 없이 남 구해주다가 차 사고 나는 줄 알고 구해줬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죽을 것도 아니었는데 놀래서 죽었어요. 쇼크사. 그리고 심지어 쉬싸고 근데 일본에서 더빙이랑 약간 느낌이 달라.
이 세계에 가져갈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가능해.
원래 일본 더빙은 약간 뭐 어차피 뭘 그래도 똑같을 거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일본은. 그래서 진짜 이걸 약간 한들
어디 빨리 좀 하지. 다른 살망
水を司る女神アクアよ。
그쵸? 약간 좀 깐죽대는 느낌이야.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 성우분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私あ
쿨타임이 차면은 스킬을 사용이 가능하고, 아, 캐릭터가 엄청 크네요? 스킬에는 기본적으로 쿨타임이 존재해요. 완전 친절한데? 개구리 아까 잡아먹힌
사양 않고 공격하겠다.
미스? 근데 얘 메구밍 말이야. 얘 필살기밖에 못 쓰지 않나요? 나 애니에서 얘 봤는데 얘가
익스플로전!
요거는 애니로 나오는구나. 아, 원작 고증이에요?
이제 손가락 하나.
약간 좀 중이병이 심해서 필살기밖에 못 써요.
쪽이자 크루세이더인 다크니스는 공격하는 건 하나도 안 맞는데 엄청난 마라 공격받는 것만 좋아하고.
아, 그래서 아까 미스난 거구나. 아, 가차? 가차 돌렸으면 좋겠어? 좋아요. 한번 가봅시다. 가차 돌려서 4성은 뽑고 갑시다. 제가 나온 캐릭터들이 몇 개 있긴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기만 할게요.
에서 메인과 서브의
예를 들어 메구밍을 아까 나왔던 아, 여기 있다.
홍마족은 하루에 한 번 아니면 죽받답니다.
근데 여러분 뽑기를 먼저 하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끼니까 1레벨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미 진도를 나간 상태에서 바꾸면은 좀 레벨 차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럼 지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티편
음성 있음으로 할래요. 오! 내가 뭘 본 거지? 방금? 눈부신 여름 수영복 바캉스. 멜리사는 썬베드에서 일어나. 응? 나 뽑기 누르지 않았나?
푸른 하늘.
이게 지금 아마 내 생각인데 이벤트라서 이게 나오는 건가 봐. 여러분들은 바캉스를 좋아하긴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메구밍을 더 좋아해가지고 메구밍을 뽑고 싶은데 어때요? 그냥 하면 되는 거구나? 어, 뭐야? 나 이미 하나 있는데?
이건 status가 굉장히 좋은 분이네요.
아, 이거 무지개로 나오는구나.
코노스바!
이러면 4성인가 봐.
나쁜 뜻은 없었지만 남자가 무서워서.
아, 아쉽다. 메구밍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뭐 4성이니까 무조건 괜찮겠죠?
코노스바!
코노스바! 한 명만, 메구밍만 한 명만 나오면 돼.
이곳에서 파티 멤버 모집을 할 수... 오라버니의 일하고 싶어졌어요.
아, 얘는 엄청 이쁘다. 아이리스. 얘 엄청 이쁘다.
가끔은 이렇게 있네요.
아, 야, 모자 없으니까 메구밍 안 같아.
코노스바! 도적이긴 하지만 사리사욕 때문에 도둑질을 하진 않.
메구밍을 우리 한 번만 더 한번 도전. <gasps> 뭐야 이거는? 아, 필요해! <laughs> 아니 또 너야?
이곳에서 파티 멤버 모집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뜨겠지. 아, 와! 진짜 떴어! 날개 와줘! 날개! 아씨! 메구밍!
코노스바!
난!
도적이긴 하지만 사리사욕 때문에 도둑질을 하진 않아.
코노스바. 파티 편성을 바꿔볼게요.
기 멤버와
모든 능력치 스킬과 특성이 적용이 되고 서브 멤버는 능력치의 30%가 더해지고 동일 캐릭터 추가로 10% 더해집니다. 그러니까 메인 멤버 따로 서브 멤버 따로라는 거지.
내가 함께할
히에로를 데리고 가야 될까요? 아, 히에로가 힐러구나.
노래하고 춤추는 아크
오케이, 오케이. 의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캐릭터에 가서 교류에 간
모험의 궤적.
멤버
다음에 아, 오. 아, 근데 되게 잘 해놨다. 키도 심지어 여기에서 유추해볼 수가 있네요. 그죠? 일단은 메구밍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6작 소설이 기대돼요. 주인공은 코노스바!
아, 내가 있는 스킨.
오늘도 카즈마의 교활한 계획 내 살았네요.
아, 이렇게 바꿀 수 있나봐요. 아, 그래서 비키니 스킨이 그럼 좀 중요하겠네. 그쵸? 새로운 캐릭터로 한번 도전 가볼게요. 나 근데 저 방패 캐릭터, 오, 확실히 세다, 진짜.
제 활약을 봐주세요!
이걸로 하는 거.
엄청 세다, 엄청. 똑같은 6레벨인데 4성이냐 1성이냐 차이.
제가 도움이 됐나요?
필살기 저도 한 번만 쓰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세가지고. <laughs> 프리 퀘스트는 뭐지? 한번 한 번만 갔다 와볼까? 금요일 한정이라고 하니까.
멤버의 레벨을 올리는
갈게.
근데 메구밍이 진짜 세긴 한 것 같다.
날 잡을 수 있을까?
상황이 안 좋은 걸.
어? 뭐야? 너 죽었어?
열심히 할게요.
엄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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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도와주세요.
어씨.
다음 모험이 나를 부다 지나가던 대마법사입니다.
아, 엄마야! 렙업을 안 해.
Explosion!
오!
이런 곳에서 지다니.
아, 근데 실패야. 코노스바 레벨업을 먼저 할까?
파티 편성에서 메인과 서브의 같은 캐릭터를
아, 그러면은 지금 메구밍만 3성인데 메구밍까지만 딱 4성만 뽑고 레벨업 해도 될까?
멤버 육성에서
세 번만 해볼까요? 한 세 번만? 해서 안 나오면은 뭐 어쩔 수 없지 뭐. 메구밍만 주세요. 1회 한정. 왜 1회 한정일까? 잘 나오기 때문에 1회 한정이지.
가이니 조금은 휴식을.
아, 뭐야? 정말 정말 진짜 마지막으로만 하겠습니다. 이 이상은 안 돼, 멈춰. 오픈 기념회 간 다음에 메구밍이 나올 때 후딱 돌린다. 떴다 떴다 떴다. 바로 나왔다.
너희 파티
갑자기 메구밍 나와서 폭렬폭렬 거리길래
코노스바! 주인공!
아, 뭐야!
나오신 줄 알았는데
아니, 방금 샀는데!
진정한 폭렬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일러스트 제일 화려하다. 코노스바?
긴급 퀘스트! 모든 모험가는 지금 당장 정문으로 모여주십시오!
너희는 내가 지킨다. 카즈마도 내게서 떨어지지 마라.
마을에 날아온 양배추를 모두 수확하라. 아,
이게 뭐야!
아까 그거 우리나라 더빙으로는 양배 양배네.
이 세계의 양배추는 날아다녀. 올해도 양배추 수확 시기가 찾아왔어요. 올해의 양배추는 탐스러워서 하나당 1만 에리스입니다.
양배 양배 양배.
카즈마, 마침 좋은 기회다. 크루세이더로서 내 실력이 어떤지 직접 확인해다오. 헛!
아, 이때 다크니스의 검은 기세는 좋았으나 양배추를 하나도 맞히지 못하고
헛!
하나도 안 맞잖아!
위험해!
검을 버린 다크니스는 양배추에 공격당하고 있는 모험가들 앞으로 몸을 들이댔다.
여기는 내게 맡겨라. 이 틈에 다른 이들을 피난시켜!
당신이 죽고 말아. 우리는 됐으니까 도망치라고.
아니, 왜 이렇게 진지하게 더빙했냐고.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쓰러진 자를 버리고 가라니! 할 수 있을 네가!
양배추잖아.
보고 있어. 험상궂은 남자들이 나를 보고 흥분하고 있어.
어?
이 무슨 굴욕이고 추잡스러운 모습이란 말인가! 참을 수가 없군!
어? 응?
어라, 좋아하잖아?
저렇게 수많은 적의 무리를 앞에 두고 폭렬 마법을 쏘고 싶은 충동을 억누를 수 있을까? 아니, 불가능하다! Explosion!
다 터지는 거 아니야? 특별 보너스 양배추 대풍자.
아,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었어요. 뭐 애니 보는 느낌이어가지고 더 재밌게 한 것 같아. 코네 만든 회사에서 만든
내 이름은 메구밍! 아크 위저드이자 폭렬 마법을 다루는 자!
내 이름은 메구밍! 아크 위저드이자 폭렬 마법을 다루는 자!
하지만
그리고 딱히 그렇게 싫은 캐릭터가 없어서 좋다. 그냥 내 기준에서는 일상물 수준인 것 같아. 아, 나도 다크니스 너무 웃겨. 약간 예측 범위를 넘어선 거라서 그게 웃겨.
대체 둘이서 날 어쩔 작정이냐!
어?
아무 짓도 안 해!
마력을 모을 시간은 벌었어. Create water!
어?
큰일 날 뻔했군.
피했나?
아니, 나는 정통으로 맞았다.
아, 미친.
싫진 않지만 때와 장소를 가려다오.
아무튼 되게 재밌게 했고요. 그리고 더빙이 퀄리티가 엄청 좋네요. 초반에는 바꿔달라는 얘기 좀 있었는데 보다 보니까 그런 얘기 아예 쏙 들어갔어. 여러분들도 스토어에서 다운받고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